구례 사성암 자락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수소 이온 농도가 높은 알칼리수로 조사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역 농업회사가 약수와 차로 개발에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성암이 자리한 구례 오산 자락, 갈라진 바위 틈 사이로 맑은 물이 흘러내립니다. 바위 아래 간종을 뚫고 물을 뽑아 올려 성분을 분석했더니 수소 이온 농도가 높은 알칼리수로 나타났습니다. 시험 성적서에 나온 수소 이온 농도는 pH 8.3으로 세계의 유명 광천수보다 높거나 비슷했습니다. 사성암 지하수는 전라남도가 선정한 명품 지하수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사성암 스님들은 예부터 바위 틈에서 새어 나오는 약수를 받아 음용해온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성암의 문헌에 옛날부터 아주 그 효과를 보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분들은 이제 뭐한 모금만 마셔도 바로 느끼거든요. 하루 뽑아올릴 수 있는 물의 양은 약 20톤으로 생수로 개발해 팔기에는 양이 부족합니다. 이에 지역 업체는 약재를 넣은 차로 소량을 생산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지역 업체는 사성암 일대를 알칼리수를 테마로 한 건강 체험 시설 등을 갖춘 힐링 타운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KBC 이상환입니다 바위로 이루어진 전남 구례 사성암에는 바위 틈 사이로 깨끗한 물이 흘러 나오고 있습니다. 이 물을 검사해 보니 수소 이온 농도가 높은 알칼리수로 조사됐는데요. 워낙 소량이라 차로 만들어 생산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치훈 기자입니다. 가파른 산꼭대기에 암자가 자리 잡은 곳, 구례 사상암입니다. 지리산이 훤히 내다보이는 이 산은 전체가 바위로 되어 있습니다. 예부터 바위 틈에서 맑은 물이 나온다는 문헌에 따라 바위를 뚫어 물을 뽑아보니 천연 알칼리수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 물을 먹다가 정수기 물을 먹으면 물맛이 영 아니에요. 좀 몸이 좀 활발해지죠. 예전처럼 피로도 감소됐고 몸이 많이 가벼워진 걸 느끼고 합니다. 실제 시판되는 유명생수와 수입생수를 놓고 비교해보니 시야에 뚜렷한 알칼리 반응을 보였습니다. 시험 성적서에도 pH 8.5로 세계 3대 광천수로 알려진 프랑스 누르드, 독일 노르데나우, 멕시코 트라테코 지방의 알칼리수보다 수소이온 농도가 높게 나왔습니다. 바이트에서 뽑다 보니 물이 마르지 않도록 하루 20톤, 생수로 팔기에는 양이 부족해 약재를 넣어 차로 소량 생산합니다. 아주 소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내보낼 때 첫째는 이제 살균 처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액상차로 전환해서 꼭 건강이 이제 필요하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회원제로. 사상함 일대가 명승으로 지정된 만큼 알칼리수를 테마로 한 건강 체험 시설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정춘입니다.